어이, 경치 좋네. 네, 일단은 씻고 아침 먹으러 가도록 할게요. 네, 근데 복도 이 바닥 보니까 뭔가 귀면의 칸날이 생각이 나네. 뭐야. 물침대도 있네? 몰랐는데. 20분에 500엔이래요. 여기서 주무시는 분들도 계신가 보네. 사람도 많네. 네, 아침 어떻게 나올지 또 기대가 되네요. 아침은 이렇게 800엔에 살 수가 있네. 또 뭐가 있는지 볼까요? 예, 이런 식으로 샐러드가 있고, 포테이토 사라다, 달걀, 이건 생선 조림, 이거는 달걀 음식, 아, 이건 소세지 볶음인가 보다. 그 다음에 소세지, 이거는 어묵 같아요. 그 다음에 튀김 있고, 이렇게 닭빵 있고, 예, 크라무 차우다 스프 네, 있고요. 이건 된장국, 그 다음에 이렇게 빵도 있고, 잼, 그리고 이건 밥인 것 같은데, 예, 밥이네. 예. 그 다음에 오렌지 주스 있고요. 이거는 물 같아요. 네, 일단 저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은 간단하게 가지고 왔습니다. 네, 식당 view도 괜찮네요. 네, 아침은 원래 안 먹는데 또 이렇게 포함인 거는 또 안 먹을 수는 없어서 이럴 때는 아침 먹지 또 언제 먹겠어요? 네, 아침도 잘 먹었겠다. 아침 목욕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일을 계속 해야 돼가지고 관광은 못할 것 같아요. 이따 점심 먹으러나 살짝 나갔다 올까 합니다. 아, 그래도 여기 진짜 좋다. 약간 출장 오는 사람들이라든지 장기로 여행 이렇게 다니면서 피곤한 사람들이 잠깐 잠깐 들려가지고 일하기에도 좋고, 저처럼 재택근무하는 사람들도 여기 와서 일하면서 피곤하면 이제 목욕도 하고 사우나도 하고 밥도 먹고 그러면 정말 괜찮은 호텔인 것 같아요. 유일한 단점이라면 쿠마모토 시내에서 한 30분 정도 걸린다는 거, 그게 유일한 좀 단점이 있네. 네, 그럼 저는 일 좀 하고 이따가 다시 올게요. 네, 점심도 먹을 겸 밖에 나왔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체인점이 있는데 이 도쿄에는 거의 없고 여기 큐슈 쪽에 굉장히 많은 점포를 갖고 있는 이 조이풀이라는 패밀리 레스토랑이 있거든요. 네, 거기 가서 점심도 먹고 일도 거기서 할까 합니다. 역시 호텔에서 계속 일하라니까 답답해서 안 되겠어. 네, 이 가게가 아지센 라면이라는 가게인데 쿠마모토에만 있는 라면집이거든요. 근데 깜짝 놀란 게 전 세계 뭐 700군데인가 600군데 가게를 운영을 한대요. 신기해. 일본보다 해외 점포수를 더 많이 가지고 있는 쿠마모토 대표 라면 체인점이라고 합니다. 여기도 좀 맛이 궁금하긴 해요, 솔직히. 하지만 어제도 라면을 먹었기 때문에 <laughs> 오늘은 참는 걸로. 확실히 시골이라 주차장이 <laughs> 어디든지 다 큼직큼직하네. 여기 호토모토 도시락집인데 주차장이 이렇게 커요. 네, 여기에요. 조이풀. 지금 귀멸의 칼날이랑 콜라보 하나 보네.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패밀리 레스토랑입니다. 아쉽게도 이 조이풀이 도쿄에는 없거든요. 맛있는데 싸고 왜 없을까? 네, 여기 조이풀이 런치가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 이건 one coin lunch라 해가지고 다 500엔이에요. 대박이죠. <laughs> 네, 드링크 포함하더라도 650엔 밖에 안 돼요. 네, 요일마다 주문할 수 있는 메뉴가 이렇게 있고, 또 여기가 함버거가 진짜 맛있거든요. 제가 추천하는 거는 요거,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근데 어제 저녁에 함버거를 먹었기 때문에 오늘은 함버거 패스하고 참고로 요걸 주문했답니다. 예, 이거는 드링크바 포함해가지고 812엔. 예, 엄청 저렴하죠. 예. 대박. 지금 귀멸의 칼날이랑 콜라보 음식을 이렇게 파는데요. 화려하네. 그랜드 메뉴도 좀 보여드릴까요? 와, 여기 진짜 메뉴가 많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샐러드도 200엔이에요. 그래도 예전에 비해 가격이 오른 게 이 정도랍니다. 모닝 메뉴도 있고, 이거는 24시간 주문할 수 있는 모닝 메뉴. 네, 이렇게 오므라이스도 있고 파스타도 있고. 근데 여기는 약간 함버거가 제일 메인이에요. 예, 함버거 종류가 이렇게 보시면 엄청나게 많이 있답니다. 네, 이렇게 팬케이크랑 케이크랑 아이스크림, 예, 파르페도 있고, 드링크랑 스프를 가지러 갑시다. 네, 이렇게 음료수가 종류가 많아요. 우롱차, 근데 여기가 다른 패밀리 레스토랑보다 음료수 종류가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스프 종류도 이렇게 총 3개나 있답니다. 착해. 네, 나왔어요. 예쁘게 잘 나오네. 네, 일본 전국 일주 할 때 이 큐슈 지방에서 처음으로 Joyfull 봤거든요. 근데 한번 가고 너무 맛있어갖고 몇 번이나 이렇게 갔었었는데. 네, 주문한 거는 약간 닭 튀긴 거에 앙카케 소스라고 해야 될까? 좀 달짝지근한 소스를 뿌린 거예요. 네, 이렇게 가지도 있고. 오니온 스프가 진짜 맛있다, 선배님들. 밥도 잘 먹었겠다. 또 마저 일을 할까 합니다. 이런 패밀리 레스토랑은 학생들이 공부하러 오는 애들도 많고 저처럼 일하는 사람들도 꽤 많거든요. 네, 또 일 좀 하고 올게요. 아우, 아, 힘들어. 제가 이래서 두 번 다시 가출 안 한다고 했었던 건데, 아니 일하면서 이거 다니려니까 죽을 것 같아 진짜. 장기 가출한 게 2년 전이라 또 깜빡하고 있었네. 그나마 그래도 오늘 묵는 숙소가 목욕탕이랑 사우나랑 바로 그렇게 할 수가 있어가지고 진짜 좀 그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침 저녁도 주고. 네. 몇 번을 봐도 약간 러브호텔 느낌이란 말이야, 외관이. 근데 저는 만족합니다. 네. 목욕탕도 크고. 그나저나 오늘 저녁에 또 뭘 먹어야 될까요? 네, 선택장애가 있어갖고, 네, 큰일이에요 아주. 네. 노을 지는 이 쿠마모토도 예쁘네요. 네, 오늘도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오. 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나왔는데요. 와, <laughs> 미쳤다. 진짜 잘 나오네. 네, 어제랑 비교되는데요. 어제도 나쁘진 않았는데, 와, 이게 대박이네. 꼭, 혹시라도 여기 오시는 선배님들은 꼭 이 노도카 정식으로 주문하세요. 네, 이런 식으로 아주 아주 잘 나옵니다. 우동. 연어도 있네. 와, 이런 데가 도쿄에 있으면은 진짜 저 자주 올 것 같아요. 이건 당근 튀긴 거. 뜨끈뜨끈할 때 튀김부터 먹어야지. 괜찮아. 덴푸라는 소금에 찍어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소금이 훨씬 낫다. 네, 우동.
와. 아, 우동도 괜찮네. 네, 연어도 괜찮아요, 퀄리티. 조금 작긴 한데, 그래도 괜찮은데, 퀄리티가. 괜찮아, 괜찮아. 와, 미친 듯이 먹었네. 잘 먹었다. 아까 얘기하는 거 깜빡했는데 어제는 괜찮았거든요. 근데 오늘 이제 토요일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주말이잖아요. <laughs> 남탕에 아니 여자 스텝이 왜 이렇게 들어와? <laughs> 그렇게 아줌마도 아니거든요. 예. 계속 들어오는 거야, 몇 번씩이나. 그래서 깜짝깜짝 놀랐네. 아, 그리고 여기는 좀 특이한 게 그 때밀이가 있거든요. 그 남자분이 아니고 또 여자분이셔. 아마 그분이 계속 왔다 갔다 하신 것 같은데, 간만에 이렇게 여자 스텝이 들어오니까 진짜 좀 깜짝 놀랐어요. 예. 네. 일단은 쿠마모토 시에 있는 호텔을 예약을 했거든요. 근데 체크인 시간이 3시라 호텔 가서 짐부터 맡기고, 네, 쿠마모토 여행을 할까 합니다. 네, 이번에 묵은 이 호텔 근처는 거의 뭐 주택가 같아요. 거의 없네. 네, 오늘 1박 할 호텔은 여기에요. 오늘은 도심 한복판에 있는 위치가 좋은 곳으로 예약을 했거든요. 짐은 맡겼고요. 호텔은 조금 이따가 와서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스이젠지라는 곳으로 갈까 합니다. 여기가 약간 호스트가 있네? 쿠마모토에도 호스트가 있구나. 약간 여기가 유흥 골목인가? 일단 이동하려면 노면전철을 타야 되거든요. 쿠마모토에서 첫 번째 노면전철이 될 것 같아요. 쿠마모토 노면전철은 또 어떨지 궁금하네. 와, 여기 쿠마모토 노면전철 여기 다니는 데는 잔디도 깔아놨네. 아, はい. 이렇게 일일 승차권을 살 수가 있거든요. 열차 내에서. 네, 이걸로 오늘 하루 종일 무제한으로 탈 수가 있대요. 오, 좋다. 이용하는 방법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용하는 날짜를 이 동전으로 긁어가지고 체크를 해야 된대요. 이런 방법으로 또 일일 승차권 받은 건 또 처음이네. 복권 긁는 것처럼 긁으면 된다고 합니다.
れるお客様は停車中に。
네, 이거 그냥 보여주니까 되네요. 이거 좋다. 한 세네 번만 타면은 돈 좀 뽑겠네. 첫 번째로 갈 관광지는 여기 스이젠지 조주엔이라는 곳인데 이 공원이에요. 근데 굉장히 예쁜 공원이라고 하니까 요 가보도록 할게요. 쿠마모토 오면 꼭 들리는 관광 명소래요. 보시면 들어가는 곳에 이렇게 기념품 팔고. 아, 예쁘다 공원. 그리고 지금 단풍이 예쁘게 들어가지고 엄청 예쁜데요? 이거 보세요. 예뻐. 참고로 지금 12월 달이에요. 일본은 따뜻하니까 12월쯤 돼야 이렇게 단풍이 예쁘게 들거든요. 예쁘다. 야, 그리고 날씨도 진짜 끝내주고. 와, 끝내주네. <laughs> 야, 여기 view 보세요, 선배님들. 와, 공원 진짜 예쁘다. 관리도 잘해가지고 깨끗하고. 와, 여기가 왜 유명한지 알 것 같네요. 와, 너무 예쁘다, 공원이. 아, 물고기 봐. 오, 진짜 많다, 잉어. 아, 물도 깨끗하고. 근데 물이 엄청 깨끗하다. 근데 조그만 그런 물고기도 엄청 많네. 네, 이렇게 신사도 있고요, 안에. 저 애기 봐요. 어떡해. 아, 귀여워. 너무 작다. 이런 데도 있네요. 이나리 신사. 네, 이렇게 설명되어 있으니까 <laughs> 참고하세요. 와, 진짜 미쳤다. 여기 너무 예쁜데요, 공원이. 제가 일본 살면서 수많은 이런 공원이라고 해야 될까? 정원을 다녔는데, 와, 역대급으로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뻐. 그래도 군데군데 한국말로 잘 번역을 해놨네요. 보통 이런 데는 영어 아니면 중국어밖에 없는 데가 많아가지고 좀 아쉬웠는데, 이렇게 그래도 번역을 잘 해놨네. 여기는 찻집인가 봐요.
네, 여기 스이젠지는 이 정도까지만 보고 여기서 도보로 한 10분 15분 정도에 쿠마모토 현청이 있거든요. 거기에 가면은 원피스 주인공 루피 동상이 있대요. 거기 바로 근처니까 가보도록 할게요. 네, 루피 동상 있는 쿠마모토 현청 왔는데요. 우와, <laughs> 은행나무 뭔데? 이야, 예쁘네. 지금 12월 달인데 완전 절정인데요. 예, 오, 바닥 봐. 완전 노랗다. 네, 지금 쿠마모토가 원피스랑 이 콜라보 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뿐만 아니라 이 보시면 루피 동료들을 이 쿠마모토 주변에 동상을 세워놨대요. 그래서 혹시라도 원피스 팬이시고 시간 있으신 선배님들은 루피 멤버들 동상 있는 곳 다 둘러봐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laughs> 이제 점심시간이 돼가지고 밥 먹으러 갈까 합니다. 여기 은행나무 너무 예쁘다. 선배님들도 혹시라도 12월 달에 오시면 꼭 한번 들려보세요. 네, 선배님들 어제 제가 이야기했던 쿠마모토에만 있는 라면 체인점 있죠? 여기가 본점이네요. 사람들 그래서 많은 거구나. 엄청 기다리네. 네, 근데 점심은 여기가 아니라 다른 데인데요. 이 쿠마모토에만 파는 또 음식 중에 이 다고지루라는 게 또 있거든요. 굳이 비유를 하면은 한국의 수제비 같은 음식이거든요. 그게 또 여기 쿠마모토 명물 음식이라고 하니까 다고지루 좀 맛있게 하는데 갈까 합니다. 네, 이 가게예요. 예약 안 하고 왔는데 괜찮을라나? 인기가 엄청 많아가지고 예약 필수라고는 했는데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죠. 괜찮겠지? 예, 다고지루 전문점이에요. 물어나 볼까? 스미마센. 역시 인기가 많네. 만석이래요. 그래도 다행히 기다리면은 들어갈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전화 준다고 하니까 기다려 보도록 하죠. 메뉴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메뉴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걸로 주문했어요. 코코너츠 고쟁. 네, 저는 이런 창가 자리에 앉았는데요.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 독립된 방이 몇 개가 있는 것 같아요. 의외로 이 쿠마모토의 이 다고지루가 유명하긴 한데 파는 가게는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검색을 했는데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더라고요. 네, 선배님들 나왔어요. 오, 맛있겠다. 이 다고지루 향이 엄청 좋은데? 오, 예쁘게 나온다. 네, 이런 느낌이에요. 네, 선배님들 잘 먹겠습니다. 여기 들어가는 손님들을 제가 봤는데 대부분 여자 손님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딱 보니까 이유를 알겠네. 여자들이 좀 좋아할 만한 그런 가게라고 해야 될까? 음식부터 해갖고 분위기도.
아, 돈까스. 네, 다고지루 내용물 보여드릴게요. 위에 파랑, 이거는 시금치 같은 이렇게 야채가 있고, 네, 연근. 약간 수제비 같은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굳이 비유를 하자면. 네, 안에 이렇게 여러 가지가 많이 있답니다. 생각보다 양이 많은데요. 커. <laughs> 사진으로 봤을 때는 좀 양이 적을 줄 알았는데, 와, 크다. 와, 국물이 진짜 완전 시원하다. 저도 일본에 10년 넘게 살면서 다고지루는 처음 먹어보는데, 이게 음식이 맑고 시원해가지고 호불호 없이 한국 선배님들이 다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이 맛은. 네, 이렇게 생선 구운 것도 있고, 아니, 나온 반찬들도 다 깔끔하네. 네, 디저트 먹어볼게요. 보니까 팥이랑, 예, 떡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렇게 안 달아서 좋다. 보통 이런 거 많이 단 경우가 많은데. 간을 잘하네, 이 집이. 음식들이 다 진짜 깔끔하고, 와, 괜찮아. <laughs> 예, 올만하네. 여기는 아까 그 루피 동상 있잖아요. 거기서 걸어서 한 15분 정도거든요. 조용히 산책하면서 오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잘 먹고 나왔습니다. 예, 일단은 호텔 체크인 하러 갈까 해요.
一番下ご署名欄にお名前をお願いします。
네, 선배들 체크인 했습니다. 여기 좋은 게 5시부터 7시까지는 음료수를 마실 수가 있대요. 지금 아직 시간이 빨라서 냉장고를 오픈 안 했는데 이거는 잘 돼 있네. 웰컴 드링크 같은 건가 봐요. 예. 그리고 웰컴 커피는 이 시간대 언제든지 마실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여기 커피. 오, 잘 돼 있네, 그래도. 근데 커피 말고도 이런 거 다 마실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기 특이한 게 무조건 아침 조식이 포함이더라고요. 그래도 없는 것보단 좋죠. 그리고 여기에 칫솔이랑 귀마개라든지, 스킨 로션, 네, 이렇게 있고요. 예. 뭐야, 오니언 수프도 있고, 입욕제가 있네. 그래도 잘 돼 있네. 그리고 또 이게, 예, 잘 돼 있는 게 카드를 갖다 대야 엘리베이터를 열 수가 있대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호텔 숙박객만 엘리베이터를 탈 수가 있습니다. 오, 이런 거 좋아. 저는 이번에 209호. 오, 제일 끝이네.
네, 들어왔고요. 먼저 화장실부터. 네, 이런 느낌이고요. 네, 그리고 침대. 잠옷도 있네. 네, 옆 건물 벽밖에 안 보이네요. 2층이니까 어쩔 수 없죠. 여긴 어떨라나? 그래도 창문이 두 개나 있으니까 좋네. 아, 이런 느낌이구나. 2층이라 너무 <laughs> 사람들 지나가는 거 다 보이겠네. 네, 이런 식입니다. 그래도 창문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서 답답하진 않네. 제가 묵는 방이 제일 끝에 방이라 그런 것 같아요. 다른 방은 아마도 창문이 한 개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공기청정기 겸 가습기가 되나? 가습기 되네. 그 다음 의자 있고, 그 다음에 냉장고 들어가 있나? 저는 안 들어가 있는데 요건가 보다. 항상 일본 호텔 와서 먼저 체크하셔야 되는 게 이 냉장고거든요. 보통 이게 전기세 아낀다고 꺼놓더라고요. 오자마자 냉장고부터 키시는 게 좋으세요. 그리고 좋네. 여기 여러 가지 좀 서비스를 잘 하네. 물도 하나 서비스로 주고요. 네, 물론 쿠마몽 생수예요. 네, 이건 드라이기고, 예. TV도 이렇게 있고, 예, 침대 쪽에 좀 볼까요? 여기 다 컨트롤이 되네요. USB 이렇게 꽂는 거 있고, 네, 여기뿐만 아니라 네, 여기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저는 대략 오늘 5,500엔 정도 예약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저렴한 플랜인데 층수가 낮은 것밖에 안 준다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저렴하게 방이 나온 것 같아요. 그 위치도 엄청 좋은데 55,000원 정도면 괜찮죠. 와, 요즘에는 날씨가 진짜 빨리 어두워져요. 잠깐 쉬고 나왔는데 벌써 밤이야. 근데 밤에는 특히 어디 지금 가려고 일정 짜둔 것도 없고요. 네, 시내 중심가라 그냥 좀 돌아볼까 합니다. 시내. 어제 묵은 호텔이랑은 너무 <laughs> 위치적으로 차이가 많이 나는데 호텔 나오자마자 그냥 시내입니다. 음식점들도 진짜 많고 여기에는 백화점 같은데? 네, 그리고 여기 네네치킨도 있어요. 와, 진짜 네네치킨 대단하다. 일본 전국에 네네치킨 거의 있는 것 같아요. 짱구랑 콜라보 할 정도니까 말 다 했지, 네네치킨. 네, 첫날 왔었던 여기 상점가 거리인데요. 저쪽에 첫날 먹었던 구마모토 라면집, 네, 고쿠테이, 네, 저쪽에 있어요. 그리고 여기 돈키호테 있고, 위치 얼만큼 좋은지 알겠죠? 이거 보세요. 지금 이게 카이카츠 클럽이라고 넷카페인데 평일 기준이에요. 이게 24시간에 5,680엔인데 오늘 먹는 호텔보다 더 비싸다. 야, 씨, 요즘에 넷카페도 가격이 미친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일요일이라 오늘은 사람이 좀 많은데요. 야, 쿠마모토에도 신지다이 생겼네. 와, 일본 전국에 요즘에 이 신지다이가 엄청 가게를 오픈 많이 하네요. 요즘 제일 핫한 그런 이자카야거든요. 예전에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린 적 있는데 이 닭껍질 튀긴 거를 하나에 50엔에 팔아요. 예, 한국 돈은 500원. 저렴하게 술 드시고 싶으신 선배님들은 가성비 미쳤거든요. 강추합니다. 신지다이 영상 궁금하신 선배님들은 이쪽 클릭하시면 되세요. 예, 노면전철 1일권 끄는 거 있잖아요. 본전 뽑아야 되니까 쿠마모토 역 쪽에 좀 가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 진짜 오래돼 보인다. <laughs> 뭔가 100년 넘게 달렸을 것 같은 느낌의 노면전철.
花岡ボタニ島へお越しの方は、ケーブルの駐車リストを
쿠마모토역에서 다 내리시네. 이거 다음 다음 정거장이 종점이니까요. 저는 종점에서 내리도록 할게요.
足元。
네, 종점에서 내렸어요. 네, 보시면 <laughs> 진짜 아무것도 없어. 예, 뜬금없이 그냥 종점이에요. 근데 선이 하나밖에 없네. 바로 타도 되겠다. 저 이거 있으니까. 쿠마모토 역에도 이 크리스마스라고 또 이렇게 일루미네이션 해놨네요. 낮에 봤던 루피 동상 있잖아요. 루피 동상이 어딨지? 저기 있네. 근데 이 쿠마모토 현 안에 이렇게 루피 동료들이 흩어져 있대요. 근데 전부 다 돌려면은 차는 필수겠다. 예. 네, 이제 저녁 먹으러 갈 건데요. 원래 가려고 했던 가게가 닫아버려가지고 쿠마모토 라면 또 먹으러 갈까 합니다. 근데 지금 가는 쿠마모토 라면 집은 말고기 덮밥을 같이 먹을 수 있는 라면 가게라고 하거든요. 가보도록 할게요. 네, 바로 앞에 여기에요. 이 가게. 오, 이거 보세요. 말고기 덮밥. 요걸로 주문해야겠다. 오, 나왔어요. 오, 야, 라면도 제대로 하네. 그리고 <laughs> 말고기 덮밥. 이 쿠마모토 라면 특징이 보니까 검은색 이 라유가 들어가네요. 네, 일단 국물부터. 어? 특이한데? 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고소면보다는 살짝 두꺼운 면?
근데 기본 베이스는 돈코츠긴 한데 그렇게 돼지 냄새가 안 나요. 어떻게 보면 첫날에 먹었던 고쿠테이랑 살짝 맛이 비슷하긴 하다. 맛있어. 네, 보시면 이렇게 마늘 칩이 있거든요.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마늘 좀 넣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마늘 칩 먼저 넣도록 할게요. 마늘 맞아. 네, 마늘 칩 넣었거든요. 이제 좀 맛있어 보이는데? 아, 맛있다. 네, 말고기 덮밥 먹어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말고기 맞아요. 이 식감이 그렇게 딱딱하지는 않는데 그 특유의 그런 돼지고기처럼 조금 뻑뻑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말고기가. 근데 돼지고기처럼 그런 맛이 없는 뻑뻑함이 아니라 적당히 그렇게 탄력이 있으면서 뻑뻑함이라고 해야 될까?
最先端の技術力を武器に。
すいません、スタッフがどうしてもこれをやりたい。